안녕하세요. 김영편입 안명진입니다. 오늘 찾아갈 곳은요, 인강 프리미엄 컨설팅 박람회 현장입니다. 현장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김영편입 지하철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호선 편입영어역으로 출발해볼까요?
이번 역은 1호선 편입영어, 편입영어역입니다.
인문계 편입뿐만 아니라 자연계 편입까지 목표로 하고 있는 분들이 반드시 들러야 하는 1호선 편입영어역입니다. 편입영어역에서는 정병권, 이진희, 이지훈, 김응석, 김신근 교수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김신근 교수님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영어강사 김신근입니다. 편입영어 두 가지만 잘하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첫 번째, 단어. 두 번째, 글쓴이가 무엇에 대해서 어떻게 서술하는지 A, B. 이 두 가지만 잘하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인강으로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교수님이 말씀해주신 중요한 두 가지 모두 잊지 마세요. 어? 다음 역에 도착하려나 봐요.
이번 역은 2호선 연고대 의학계열, 연고대 의학계열역입니다.
연고대 또는 의학계열 편입을 목표로 한다면 2호선에서 전공에 대한 상담을 받아보세요. 2호선에서는 오태훈, 이갑식 교수님 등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저는 화학, 유기화학을 가르치시는 윤기세 교수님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윤기세입니다. 인강은 형강과 달리 반복적인 학습이 가능한 장점이 있죠. 반복적인 복습을 통해 이론을 완벽히 이해하시고 문제를 풀어보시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윤기세 교수님 말씀 잘 들었죠? 반복적 복습이 중요하답니다. 다음은 인문사회 논술의 이갑식 교수님을 만나볼까요?
커리큘럼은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 기본 유형, 두 번째 고대 기출, 세 번째 연대 기출. 순서가 중요합니다. 반드시 기본 유형을 먼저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기출은 고대 기출을 먼저 하세요. 왜냐하면 고대 기출이 기본적인 질문이 많습니다. 그리고 연대 기출. 자, 요 세 과목을 여러분이 끝내는 시점이 10월 말입니다. 자, 11월 달부터는 파이널 과정을 반드시 준비하셔야 되기 때문에 요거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연고대 의학계열역에서 알찬 정보를 얻고 가네요. 다음 역은 어디죠?
이번 역은 3호선 편입수학, 편입수학역입니다.
자연계 편입의 필수인 편입수학, 3호선에서 편입수학 꿀팁을 확인해보세요. 멋쟁이 황한순 교수님께서 열심히 편입수학에 대해 상담해주고 계시는데요. 1대1로 들을 수 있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장자윤 교수님도 아주 친절하게 상담 중이시네요. 오늘 편입수학역에서 만나볼 한아름 교수님에게 편입수학 인강 꿀팁을 확인해볼까요?
수학을 공부하는데 원칙은 인강과 현강이 동일합니다. 첫 번째, 당일 복습, 그리고 꾸준한 누적 복습. 이것만 여러분 잘 지켜주시면 되고요. 특히 인강 보면서 여러분이 주의해야 될 부분은 내가 하루 인강 듣고 그 다음날 안 본다 이러면 안 돼요. 근데 뭔가 여러분 계획대로 꾸준하게끔 뭐 연속성 있는 강의를 통해서 내가 완강하는 습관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아름 교수님의 말씀처럼 매일매일 인강으로 공부하세요. 다음 역으로 이동해 볼까요?
이번 역은 4호선 합격생, 합격생역입니다.
합격 선배들의 꿀팁을 확인해 볼 수 있는 합격생역입니다.
합격생들이 작년에 겪었던 본인의 상황을 떠올리며 아주 진지하게 상담해주고 있습니다. 한양대학교에 합격한 합격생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강을 수강하여 합격한 한양대 합격생입니다. 합격생역은 편입으로 합격한 합격생들이 편입을 처음으로 도전하는 학생들에게 조언을 해주는 역입니다. 인강의 최대 장점인 복습을 활용하시면 여러분들도 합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박람회 참석자들은 합격생역을 굉장히 추천했는데요. 왜 추천했는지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편입에 관심 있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상담 받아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합격생한테 상담 받았는데 합격생의 그 공부했던 생생한 경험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번 역은 5호선 인강컨설팅, 인강컨설팅역입니다.
나와 비슷한 성적을 받은 학생들은 과연 어떤 대학에 합격했는지 미리 확인해 볼 수 있는 인강 컨설팅역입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상담을 받고 있는데요. 어머니와 함께 참석해 배치 참고표를 확인하는 모습도 보이네요. 다음 역으로 가볼까요?
이번 역은 6호선 인강체험, 인강체험역입니다.
나에게 맞는 인강은 어떤 인강인지 확인해 볼 수 있는 6호선 인강 체험존역입니다.
많은 참석자들이 인강을 미리 체험하고 있는데요. 어떤가요? 김영편입 인강 최고죠? 다음 역으로 가볼까요?
이번 역은 7호선 이벤트, 이벤트역입니다.
네, 이곳은 다양한 경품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역입니다.
우와, 푸짐한 상품들이 보이시나요? 정말 많은 참석자들이 참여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모두 상품 많이 받아가세요. 다음은 김영열차에 탑승한 탑승객을 만나봤습니다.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편입에 되게 관심이 많아서 그때 검색을 했던 기록이 남아서 여기를 바로 신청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우선 합격생의 생생한 정보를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좀 멀리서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현강을 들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걱정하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갑식 교수님의 상담을 직접 들어보니 인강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겠구나를 알게 되었다는 점에서 되게 좋은 정보를 많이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김영편입 지하철을 통해 편입 영어부터 전공까지 인강학습에 대한 꿀팁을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인강으로 편입에 도전하고자 했던 분들은 본인에게 맞는 인강을 통해 최종 합격하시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김영편입에서 안명진이었습니다.